네, 안녕하세요. 김종대 역할을 맡은 이민호입니다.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처음으로 이 영화를 통해서 제 안에 그런 폭력적이고 그리고 조금 잔인한 그런 것들을 처음 표현을 해봤는데요. 저도 사실 제 안에 몰랐던 그런 폭력성이나 눈빛들을 처음 보는 그런 느낌들이 있었고, 그냥 뭘 하지 않아도 힘들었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. 뭔가 이 정신적으로 계속 밝고 기분 좋은 상태가 아니라 그 신의 감정에 따라서 현장에서도 조금 따라가는 그런 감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반부 넘어가고 이제 중후반부쯤 됐을 때는 굉장히 피로도 극심하고 <laughs> 네, 약간 정신적으로 약간 피폐해지는 그런 기분을 같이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상 영화가 처음이에요. 첫 주연작이기 때문에 이전에 뭐 우라큐이티랑 강철중이란 영화를 하긴 했었는데 분명히 드라마와 영화의 차이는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드라마에서 하던 그런 연기의 습관들이나 그리고 안 좋은 버릇들 같은 것들을 조금 많이 최대한 없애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첫 주연작이라 잘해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힘을 빼고 정말 그 종대라는 인물을 잘 표현하려고 많이 집중을 했던 것 같고, 감독님께서도 그 부분에 많은 도움을 주셔서 좀 잘하려고 보다는 힘을 빼는 그런 노력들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. 첫인상을 보면 아, 이분이 되게 약간 선하다 아니면 조금 생각이 많겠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잘 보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저희 강남 1970 모든 배우님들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그 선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리고 또 너무나 편하게들 해주셨어요. 정지영 선배님 같은 경우에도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제가 처음부터 그냥 아버지 아버지 그러면서 부를 수 있었고, 굉장히 없는 역할을 <laughs> 많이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좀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캐릭터들을 많이 연기를 했었는데요. 사실 저의 저런 모습이 누가 봐도 딱 아, 넉마다라는 생각은 사실 안 할 것 같아요. 어찌 보면 조금 반듯하고 또 워낙에 이목구비도 진하고 하기 때문에. 근데 저는 그냥 조금 저의 저런 모습을 호기심 있게 변신을 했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호기심 어린 눈으로라도 잘 봐주셔서 3년 전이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었던 것 같습니다.